반갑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하세요. 사당동 워커힐 23층입니다. 예? 사당동 언덕에 우리가 그냥 믿음으로 23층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하 23층이라는 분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누가 이런 얘기했는데 여기를 지하라고 누가 또 음해하다 보니까 음해할 게 없으니까 뭘 한대요? 지하라고. 그래서 지하 5층의 전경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야외로 쭉 보이는 모습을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지하가 어두컴컴한 걸로 이분들은 왜 그냐? 내가 좀 잘못한 분인데 이거 스티로폼을 쳤어요. 그때 여기를 지하로 알아들은 거예요. 예? 왜냐하면 빔을 쏴야 되니까. 그러니까 유리에다 빔 쏴면 안 돼서 했더니 그걸 또 보고 지하 동굴에 들어갔다는 거야. <laughs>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좀 이렇게 자 막대기 저 어딘가 있던 떨어진 게 있을 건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손가락자 어딘가 있을 텐데 놔두시면 여기 어디 떨어진 게 있을 겁니다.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큰 손가락. 예. 여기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상은 회장이 그동안에 많이 주장했던 <coughs> 사건 있잖아요. 예. 성추행 사건에 이제 무죄가 날 거라고 엄 변호사가 또 방송했잖아요. 센 변호사를 써가지고 역시 센 변호사 하니까 확실히 다르긴 다르네. 예, 원래 LKB를 또 바꿨어요. LKB를 또 추가로 선임했다가 정봉기 변호사를 바꿨다가 이분이 자기도 뭘 어떻게 될지 몰라서 또 고등부장 하신 분을 선임했어요. 그래갖고 선임해가지고 하니까 이 판사님은 뭐라 그러냐? 이 사건을 이길 수 있는 형을 깎기를 원할 거 아니에요. 예? 형을 깎으려면 반성을 해야 된다. 그래갖고 이분이 범행을 진심으로 반성하기 시작했어요. 잘못했다고. 20년 전에 자기가 한 거 다 알면서, 자기가 한 걸 반성한 거예요. 그리고 1심에서는 20억을 주고도 합의금을 안 줬다 그랬어요. 그럼 왜 줬냐 물었어요. 생활비로. 그냥 과거에 미안한 거에 대해서 생활비로 줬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판사가 출신 변호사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걸 합의금으로 인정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걸 사실은 생활비가 아니고 합의금입니다. 내가 준 합의금입니다. 자, 요 합의금을 인정하는 순간 또 뭐가 문제되냐? 시스템에서 20억 횡령 사건이 또 추가로 또 기소됩니다. 요거 빠져나가려 하다가 20억 횡령하면 어떻게 돼요?
아니, 여러분 20억 횡령이 여러분 간땡이에 부어가지고 막 10억, 100억 사기친 걸 우습게 여기고 있는데 20억이면 엄청난 거예요.
5억만 넘어가면 특경이에요.
왜 이거에 대해서 공탁을 이게 무슨 돈 갖고 했어요? 슈스템 돈 갖고 했잖아요, 이게. 슈스템 돈을 가지고 자기가 차용했어요. 차용해갖고 갚았어요, 안 갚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또 문제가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래서 1년 6월을 감형을 받았는데 이건 얼마예요? 20억 횡령 배임은
5년.
이것도 더 커요. 이게 깎은 게 아니에요. 다 합쳐보면 뭐예요? 그러면 이 깎은 거에 대해 또 변호사비 또 줘야 돼. <laughs> 근데 이 변호사가 잘하긴 잘했어. 제일 쉬운 거야. 내가 하라는 대로 반성하라고. 나는 그때 한 개 더 하려고 했어요. 만채 수를 모아갖고 헷갈려가지고. 그래 버리면 어떻게 돼? 더 깎여요. 더 깎였고 이렇게 하면 증인도 안 나와야 되고 서로 그냥 좋게 끝낼 수 있는 사건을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가신 거예요. 근데 이 말을 믿고 우리 손예진은 뭐 됐어요? 회장님은 무죄인데 꽃뱀이라는 둥 뭐 이상한 소리를 한 것 같아요. 뭐 그 돈 뜯어.
아니라 그 딸을 엉덩이 좀 두드리고 머리 만진 거 가지고.
아, 꽃뱀이 아니고, <laughs> 예. 예, 뭐 머리 쓰다, 머리.
그리고 나중에 증인 신청하면서 그 어머니를 꽃뱀 뭐 몰았어요.
예. 꽃뱀으로, 아, 엄마를 몰았다는 얘기구나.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것 때문에 그 손예진 씨는 구치소에 또 조사받았어요. 그것 때문에. 근데 형량이 또 상당히 세요.
2차 가해.
2차 가해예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 피해를 준 거예요.
이상은 성추행 사건이 주는 교훈과 메시지. 또 두 번째는 이성이 변호사를 믿는 이유. 이런 얘기를 제가 두 가지로 요약을 좀 해드리고 싶어서 잠깐 방송을 합니다. 자, 참 바울이 로마의 복음 전하러 가는 중에 그레데 섬에서 겨울을 나고 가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백부장과 그들은 선주와 선장의 말을 듣고 출항을 합니다. 그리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14일 동안 엄청나게 고생을 했을 때 그때 참 바울이 일어나서 누구에게 그 다 14일 동안에 어려움을 당하고 난 그들에게 또 하는 말입니다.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은 그들에게 그러니 내 말을 듣고 너희들이 출항하지 않았다라면은 얼마나 좋았겠냐. 이렇게 죽을 고생을 하고 나서 지금 헤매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에요. 자, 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서서 이성희 변호사가 이상은 회장의 성추행 사건을 이야기하는 얘기를 쭉 들어봤죠. 그걸 들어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챙피는 챙피대로 당하고 돈은 돈대로 쓰고 그리고 마지막 번에 2년 6개월, 4년을 2년 6개월로다가 감면을 받게 됐던 이것은 참 뭐라고 말하는가요? 무죄로 나올 것 같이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많은 누구예요? 변호사들의 얘기를 들어서 더 능력 있는, 더 능력 있는, 그리고 심지어 손예진이가 나타나서 이성희 변호사를 갖다가 해임시키고 AKB에서부터 능력 있는 변호사들 갖다 돈은 돈대로 다 놓고 마지막 공판을 뭐라 그랬다고? 능력 있는 변호사가 가서 얘기를 하니까 판사가 하는 말이 회개를 해야지 감형을 해줄 수 있지 않겠냐. 그리고 생활비 준 게 아니라 합의금 줬다고 말해야 될 거 아니겠냐. 이런 식으로 해서 진정을 회개를 하도록 이끌어내고 정말 생활비 줬다고 거짓말했다가 합의금으로다가 얘기하고 그러고 나니까 또 뭐가 기다려요? 횡령 사건을 기다리죠. 제가 이런 걸 보면서요, 법조계의 현장이 얼마나 문제 하나를 놓고 능력 있는 변호사라고 해서 돈 많이 줘가면서 돈 뜯어가는 사람들 앞세우고 참 흑암의 역사를 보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 하는 얘기를 들어봐요. 이성희 변호사는 뭐라고 말하는가 이런 말을 하죠. 나는 처음서부터 이렇게 진정으로 해결해야 된다.
그리고 사과해야 되고 이런 걸 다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 더 플러스 시키려고 했다. 왜? 감형을 받으려면 그게 아니라 정말로 내가 술에 취해가지고서 술 취했다라고 변명을 하더래. 그래서 이성을 잃어버려 이렇게 했더래. 그러면 또 술 먹었으니까 또 감형이 된다 이 말이야. 2년 6개월 동안 어렵게 어렵게 재판받는 과정. 그럼 이런 과정을 왜 하나님이 허용을 했을까요? 법조계의 정상화, 법률적 제도적 기반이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안에 사기당하고 또 사기당하고 이상은한테 사기당하고 이상은이는 변호사들에게 사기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다 적나라하게, 그래서 성추행 사건에 주는 교훈과 메시지라고 하는 말을 제가 쓴 거예요. 그리고 이성희 변호사를 믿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이성희 변호사를 믿는다 믿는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성희를 왜 신격화 만들었다, 뭐 우리의 수호 천사다, 너무 이빨한 소리 하지 말아요. 저는 그렇지 않아요. 저는 이성희 변호사를 믿는 게 딱 하나예요. 그 사람이 전도자이기 때문에 믿어요. 살리는 파수꾼이기 때문에 믿는 겁니다. 지구는 구원사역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럼 구원사역을 누굴 통해서 하느냐? 전도자를 통해서 합니다. 전도의 임무를 잘 담당하는 사람 보고 뭐라게? 살리는 파수꾼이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자, 이성희 변호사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변호사이기 때문에 전도자요. 그러면서 이 전도자의 직무를 잘 감당하기 때문에 변호사는 부업 같고 전도가 본업 같아갖고 맨날 전도하고 맨날 찬양 부르고 맨날 예배드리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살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잘 담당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 사람을 선택해갖고 세상 법을 하나님의 법으로다가 구원하는 일을 하는구나. 그래서 세상 법도 능통하고 하나님의 법도 능통해서 세상 구원사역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총명을 공급받고 있다. 그래서 믿는 거예요. 이런 걸 놓고서 뭐 이성희를 신격화 만들었다고 뭐 막 이래가면서 이성희가 하나님이냐? 오늘 분명히 말해요. 이성희 변호사님 거기서 하는 말이 꼭 풍랑 만나갖고 15일, 14일 동안에 배에 있는 김을 다 버리고 피해보고 났을 때 저기 바울이 일어나서 하는 말이요. 여러분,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만 손상을 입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지금도 시더스를 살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제대로 이성희 변호사가 하고 있는 겁니다. 법률적 정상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희 변호사를 붙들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300% 믿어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세상의 언어, 사단의 언어, 하늘의 언어. 세상의 문화, 사단의 문화, 하늘의 문화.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늘에 필요한 사람, 사단에게 필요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15가지를 가지고 세계관이 딱 정립되면 이게 다 보입니다. 오늘은 이 상은의 성추행 사건이 주는 교훈과 메시지라고 하는 주제로 잠깐 이걸 풀어봤습니다. 정말로 영안이 열리고 세계관이 다시 정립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